베드로전서 3장 15절부터 16절까지 말씀. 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일들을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오늘 설교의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선한 양심의 특징.
선한 양심의 특징.
네, 지금 양심 시리즈로 설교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 주일이네요. 지난 말씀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양심이란 무엇일까요? 양심이란 이 사진과도 같다고 말씀드렸죠? 예수님께서는 양심을 빛을 받아들이는 창문으로 우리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자, 저 어두운 공간 안에 창문을 통해서 빛이 들어오면 비로소 보이는 것이 바로 우리 삶의 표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에 분별력을 줍니다. 옳고 그른 것을 구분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주는 나침반이 바로 하나님의 주신 선물 선한 양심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선한 양심이 있다면 동시에 악한 양심도 있어요. 악의 특징이 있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악한 양심의 특징은 죄를 구분합니다. 어떻게 해요? 큰 죄가 있고 작은 죄가 있다. 사단은 그래서 유혹하죠. 이거 아주 작은 거야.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하나님 앞에서는 작은 죄도 구원받지 못하는 그러한 죄가 되는데 사단은 우리에게 그렇게 유혹을 합니다. 두 번째, 평판에 관심을 가지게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거에 너무나 몰두하고 생각하다 보면은 당당히 행하지 못하고 은밀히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은밀히 행하게 하다 보면은 죄의 자리에 서게 된다는 것이죠. 이게 악의 특징이에요. 세 번째, 얄팍한 고백과 회개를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진정한 고백, 진정한 참회, 회개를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악의 특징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나와서 진정한 회개와 참회를 하게 되면 주님께서는 그 순간 그 즉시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유지해야 할 선한 양심에 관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오실 때 차를 타고 오셨죠?
어떤 종류입니까? 몇 년식 자동차입니까? 차가 아무리 새 거라고 하더라도 1000km밖에 뛰지 않았다 할지라도 시동이 걸리지 않으면, 엔진이 돌아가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처럼 양심이 효과적으로 기능을 발휘하지 않으면 그것을 선한 양심이라 말할 수 없겠죠. 선한 양심은 우리 삶 속에 실제로 올바른 기능을 발휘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선한 양심이 가지고 있는 특성은 무엇일까요? 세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네. 첫 번째는 선한 양심은 기도를 돕습니다. 기도가 어렵죠? 기도가 어렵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늘의 언어이기 때문에 기도가 어려워요. 기도가 잘 될 때도 있지만 잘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어렵사리 기도의 자리로 나갔습니다. 머리를 숙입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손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기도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편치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이 문제는 언제쯤 해결될까? 의심이 들 때가 많이 있죠. 기도하기 위해 무릎을 꿇었을 때 내 마음 가운데 야, 그런 의심 갖지 마. 하나님만 바라봐. 이러한 마음이 든다면 하나님께 바로 기도하기 전에 어그러진 것을 먼저 생각하라는 신호입니다. 자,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요한일서 3장 19절과 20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아멘. 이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고 기도할 수 있도록 양심은 우리의 잘못을 그 순간 깨우쳐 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불순종, 불안, 염려, 걱정, 의심 등 그 즉시 죄 고백을 드리고 회개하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어그러진 관계를 하나님께서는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저자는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66편 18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마음의 죄악을 평안하노라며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양심은 기도를 돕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 기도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사람에 대해서 거리끼는 것이 없다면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산상설교 중에도 이와 같이 말씀하셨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무엇을 말씀합니까? 우리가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기 전에, 기도하기 전에 우리 마음에 불편한 무언가가 있다면 그 문제를 해결하고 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선한 양심이 우리에게 행하는 기능이고 선한 양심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선한 양심은 우리의 기도를 돕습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세상이 어지럽습니다. 혼란, 혼돈, 혼잡합니다. 지난달에 미국 서부에서는요, 엄청난 산불의 재앙을 겪었습니다. 북극과 남극은 계속해서 빙하가 녹고 있습니다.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지구촌 곳곳에서 이상 기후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코로나는 끝이 안 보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선한 양심을 소유한 자라면 지금 영적인 잠에서 깨어날 때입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광야 같은 순간이어도 하나님과 함께 간다면 절망이 희망이 됩니다. 악재가 호재로 바뀝니다. 비극이 희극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선한 양심이 아뢰어주는 대로 주님께 기도를 드릴 때마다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그 능력의 손길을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 선한 양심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기능을 할까? 선한 양심은요, 말씀으로 훈련되는 것입니다. 선한 양심은 말씀으로 훈련되는 거예요. 우리가 선한 양심을 유지하고 영적 분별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마치 이 근육을, 3도박근을, 2도박근을 키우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운동해야 합니다. 양심이 운동하지 아니하고 쉬기만 한다면 머지않아 악한 양심이 되는 겁니다. 큰 죄, 작은 죄 따지다가 죄를 범하고, 다른 사람들의 평판을 따지다가 은밀히 행하다가 죄를 범하고, 거짓된 회개를 합니다. 얄팍한 회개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사도 바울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총독 벨릭스 앞에서 이와 같이 자기도 양심을 날마다 훈련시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악한 양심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육체가 지각 능력은 훈련을 통해서 얼마든지 향상될 수 있습니다. 마치 음악가가 음악을 연습하면서 실력을 키워가듯이 요리사가 늘 요리를 재료를 갖다 놓고 막 썰고 연습하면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면서 훌륭한 요리사가 되는 것처럼 축구를 잘하고자 매일 저녁 교화 고등학교 운동장에서 공을 차면서 실력을 쌓아가고 있는 우리 쌍둥이 아들들처럼 같이 운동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면 실력이 향상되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인 시각, 영적인 청각, 영적인 미각에서도 우리가 분별력을 갖기 원한다면 양심을 훈련시켜야 돼요. 양심을 어떻게 훈련시킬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것은요, 아까 어두운 공간에 하나님의 빛이 들어오니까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다고 했죠. 무엇이 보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전에는 보이지 않았었는데 내 마음의 창문이 더러워져 있어서 때가 껴 있어서 보이지 않았던 하나님의 말씀이 비로소 보입니다. 그 말씀을 펼쳐서 읽게 되면 살아있는 그 능력의 말씀이 내 양심을 자극해요. 훈련시켜요. 연단시킵니다. 양심은 어디서 훈련을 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받은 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말씀을 읽고 끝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읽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바로 연단이고 양심의 훈련입니다.
아멘.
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라 말씀하신 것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들을 지키는 것이 양심의 훈련이고 선한 양심으로, 강한 양심으로 되어지는 비결인 것입니다.
아멘.
선과 악을 분별하는 날카로운 감각을 수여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순종하십시오.
아멘.
성경은 심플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더 많은 빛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영적인 분별력을 소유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항목이라 생각이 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선한 양심은 주님을 증거할 힘을 줍니다. 아무리 선한 양심을 가지고 있다 해도 인생의 어려운 문제에 직면하는 것 피할 수 없죠. 좋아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인생의 풍랑이 닥쳐오고 인생의 고난의 쓰나미가 몰려오는 것을 좋아할 리 있겠습니까? 모두 다 꺼리게 되죠. 우리나라에도 2월 달에 시작된 코로나 사태가 아직까지 지속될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음,
학교가 아닌 집에 있는 우리 아이들을 보십시오. 소상공인들 지금 너무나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많은 것들을 계획해도 하루 사이에 집단 감염 소식이 들려오면 계획을 다 취소해야 돼요. 모든 것들이 멈춰서야 하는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만 잘해서 됩니까? 우리만 잘해서도 안 됩니다. 해외 나간 자녀들이 돌아왔는데 감염이 되면 그 가족들을 통해서 또 금세 온 곳에 퍼져나가게 됩니다. 모든 민족을 품고 지구촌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아멘.
교회는 어떠합니까? 교회 안에서는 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참여하다 보니 어느새 영적인 거리두기가 되어 버렸습니다.
음,
모일 수가 없으니, 함께 예배 드릴 수가 없으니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면 첫 주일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첫 주일에 주일 예배 시간에 정장을 다 입고 아이들을 다 깨워가지고 앉아서 화면 앞에 딱 서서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두 번째 주일 생각해 보십시오. 편한 복장으로 바뀝니다. 자세도 약간 삐딱해집니다. 아이들 한 명씩 늦잠 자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주일 생각해 보십시오. 반바지 차림입니다. 자세도 반쯤 팔꿈치에 키에 누워가지고 편안하게 봅니다. 네 번째 주일 바쁜 일이 생겨서 다른 곳에 가게 되었습니다. 저절로 영적 거리두기가 되어가고 있는 교회의 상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 이렇다면 교회 밖에서는 어떻습니까? 코로나로 인하여서 기독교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을 몸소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코로나 사태를 지나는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세상의 군더더기를 다 가지치게 해야 합니다.
음,
필요 없는 것들을 다 내려놓는 시간으로 삼아야 합니다. 사진처럼 주님만 독대하는, 대면하는 시간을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이렇게 고백해야겠죠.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이십니다.
음,
저는 당신의 피조물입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자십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이러한 고백이 하나님과 독대하는 지금 이 시간에, 이 순간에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선한 양심을 우리가 얻게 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정신없이 바쁘게 지내던 시절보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독대하기 너무나 좋은 계절이 찾아왔습니다.
저도 개척하면서 정말 바쁘게 15년 동안 사역했던 것들보다 더 하나님과 1대1로 독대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유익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기에 이 시대야말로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사는 은혜의 시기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이죠. 베드로전서 3장 15절 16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주님을 위해 핍박받는 상황이 등장합니다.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럴 수 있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지금이야말로 거룩하게 항상 준비된 이 선한 양심을 가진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하나님 말씀으로 거룩하게 항상 준비되어 있는 선한 양심을 가진 사람들을 통하여서 세상에서 증인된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땅을 회복시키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증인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음,
나보다 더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고 그들의 아픔을 함께 나누면서 그들을 섬기는 시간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음,
그러므로 사람들의 실망스러운 책망, 그것은 우리가 선한 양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오히려 좋은 기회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음,
선한 양심을 따라 복음의 증인의 삶을 사십시오. 선한 양심을 따라 십자가의 증인된 삶을 사십시오.
음,
지금이 바로 적기입니다. 그래서 남들은 어렵다 안 된다 할지라도 지금 이렇게 바움교회가 개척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음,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시고 섬기시기 바랍니다.
음,
사회학자 로드니 스타크라는 저자가 이런 책을 지었습니다. 기독교의 발흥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역병으로 위기를 맞은 초대교회 때 로마의 상황을 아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164년이에요. 초대교회 때 로마 제국에서 천연두라고 역사학자들이 추정을 합니다. 이 전염병이 전 세계에 퍼졌어요. 로마에 퍼졌어요. 자, 그럴 때 수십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우는 그 위기의 순간, 그때에 희망의 빛을 비추어준 사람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음,
기독교인들은 모든 환자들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이방, 이교도들까지도 간호하고 돌봐주었습니다. 이웃의 고통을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미신자들과 이교도들이 의구심을 갖게 되겠죠. 왜요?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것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낯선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감동을 받습니다. 실제로 이 희생, 이 섬김을 통해서 큰 감동을 받았고 이방 이교도들이 개종하는 일들이 곳곳에서 벌어졌습니다. 이러한 압도적인 사랑과 희생과 섬김을 통해서 로마 제국의 재난을 온몸으로 받아들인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기독교가 더 부흥하고 성장하는 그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음,
제가 지난주에 악한 양심을 설교할 때에 2차 세계대전의 전범자 독일의 아이히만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사람이죠. 그는 600만 명의 유대인들을 전역에 있는 포로 수용소로 보내는 수용 담당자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홀로코스트, 유대인 대학살의 주역으로 그는 끝까지 무죄를 선포하다 죽은 악의 대명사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와 똑같은 시기에 똑같이 기차에다가 유대인들을 태워서 수송을 했던 또 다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을 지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의 이름은 니콜라스 윈턴입니다. 영국 사람입니다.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기 전에 독일 나치에 의해서 점령당한 체코 땅에 수많은 유태인들을 수용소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아이들까지 갇힌 이 수용소의 실상은 너무나 비참했어요. 친구의 초대를 받았습니다. 스위스에서 머물고 있을 때 체코에 있는 친구가 초대를 해가지고 여행 중에 그냥 체코로 떠나게 됩니다. 체코에 갔는데 이 포로 수용소로 끌려가고 있는 유태인 어린아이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충격을 받습니다. 충격을 받아요. 그래서 그때 결심을 해요. 어떤 결심을 하느냐? 자기가 이 아이들을 구출해내야겠다. 근데 어떤 방법이 있었느냐면 전 세계 유일하게 영국만 독일이 유태인 아이들을 입양해주는, 추방을 시킬 때에 유일하게 영국으로 입양시키는 것을 그때는 허락을 해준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고 이 윈턴이 자기의 모든 사비를 털어가지고 기차를 예약을 합니다. 모든 기차를 전체를 예약을 해가지고 아이들을 한 명, 두 명 태워서 8번에 걸쳐서 699명의 아이들을 영국 땅으로 이송하는 이송 담당자 역할을 합니다.
정말 귀한 분 아닙니까? 근데 이 이야기를 들을 때에 그가 스위스에서 체코로 넘어가가지고 아이들을 보고 마음의 결단했다라는 그 결단이 저에게 너무나 큰 도전이 되었어요. 그 결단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선한 양심의 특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는 유대인이었지만 부모님을 통해서 침례교회에서 침례를 받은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선한 양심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갑자기 터진 2차 세계전쟁으로 말미암아 9번째 기차를 예약했습니다. 그리고 기차에 250명의 아이들이 탔습니다. 그런데 전쟁으로 말미암아 오고 가는 중간에 그 기차가 멈춰서게 되고 그 아이들이 다 납치되어서 사라집니다. 그 광경을 바라본 이 윈턴이 너무나 큰 자책감을 가지고 세상에서 사라집니다. 그 했던 모든 일들을 그 자책감 때문에 드러나지가 않았어요. 몇 년 동안? 50년 동안. 50년 동안. 자, 그 모든 기록들을 다락방에, 꼭대기 다락방에다가 그냥 감춰놨습니다. 근데 50년이 지난 그때 아내가 다락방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한 노트를 발견합니다. 노트를 펼쳐서 보니까 놀라운 기록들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신문사에다 보내게 되고 방송국에 알려지게 돼서 1988년도 BBC 방송국에서 특집 다큐멘터리 토크쇼를 하게 됩니다. 그 영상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좀.
There are all kinds of fascinating pictures in it.
네.
As you can see, this is a picture of Nicholas Winton himself with one of the children he rescued.
그때 아이죠?
If you look at the very back of this the back here is the list of all the children.
자, 저분입니다. 80세 노인. 모든 아이들의 기록이, 699명의 아이들의 기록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사진도 있습니다.
This is with us here tonight, and I should tell you that you are actually sitting next to Nicholas Winton.
저 베라라는 아이의 사진. 그 아이입니다. 50년 만에 만난 거예요. 자기의 생명을 구해준 그분, 인사를 뒤늦게 하고 있습니다.
Can I ask, is there anyone in our audience tonight who owes their life to Nicholas Winton? If so, could you stand up, please?
그곳에 온 모든 분들이 기차에 탔던 그 아이들이 뒤늦은 감사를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는 29살 윈턴이 유대인 어린이들을 구출하기로 한 결정이야말로 선한 양심을 가진 자의 압도적인 사랑과 섬김, 헌신이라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 사태는 분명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어려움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선한 양심을 지닌 신자 한 사람이 압도적인 사랑과 섬김과 희생으로 우리보다 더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웃을 섬길 때 우리를 향한 비방하는 말들이 사라지게 되고 빛으로 오신 주님을 증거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마음의 창문을 지금 이 시간 활짝 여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선한 양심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선한 양심은 기도를 돕습니다. 선한 양심은 말씀으로 훈련되는 것입니다. 선한 양심은 주님을 증거하게 합니다. 어려운 시국에 우리 모두 선한 양심을 가지고 기도에 힘쓰며 말씀으로 훈련되어져서 주님을 증거하는 축복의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 성령님, 이 시간 제 마음의 창문에 주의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 삶의 표준으로 삼게 하시어 선한 양심을 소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 기도에 힘쓰게 하시고 매 순간 말씀으로 훈련되어져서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사랑의 사람, 섬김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마음 가운데에 선한 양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선한 양심을 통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비추시는 그 빛을 통하여 내 삶의 표준으로 말씀을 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의 양심이 더 강해지게 하시고 훈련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고통당하는 이웃들을 돌아보는 이 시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들을 압도적인 사랑으로 섬기며 희생하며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교인이요 교회가 될 줄을 믿사오니 하나님, 그 축복의 주역이 이 자리에 예배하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모두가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시기에 빛 되시는 주님을 따르는 선한 양심의 신자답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어려울수록 양심을 따라 더욱 기도하게 하시고 힘이 들수록 압도적인 사랑과 섬김을 내가 속한 가정과 직장, 이 세상 가운데 펼쳐 보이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